비 올 것 같아. 태극기 휘날린다. 대박! 저 좀 끌어주세요. 성심당, 성심당. 아니, 모기 물린 것 같아. 튀김 핫도그 완전 웃긴가요? <laughs> 아 더워. 아! 씨발. 아파. 아씨, 아파. 비 올 것 같아. 비 오면은 앞치마 둘러쓰고 와야겠다. 가자. 저는 지금 성심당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 비가 안 와야 될 텐데. 하늘 먹구름, 바람은 세다. 하지만 난 갈 수 있다. 태극기 휘날린다. 엄청나게 휘날리네. 저는 로우라커 자전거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제 자전거는 집에 놔두고 빵 사러 나왔어요. 빨리 돌아와야 될 것 같아. 대박! 꽃밭이다, 꽃밭! 우와, 완전 이뻐! 완전 전체가 꽃밭이야. 더워. 꽃밭이 꽃밭인데 너무 습해. 덥고 습하고. Oh my god! 저 너무 힘들어요. 쉬었다 갈까요? 저기요. 아, 전기자전거 타고 싶어. 너무 힘들어. 저기요. 저 좀 끌어주세요. 컷! 컷! 카이스트 옆을 지나 과학공원을 지나 대전 디씨씨인가? 디씨씨 대전 컨벤션 센터로 갑니다. 그 앞에 있는 건물에 성심당 있어요. 아, 아무리 굴려도 난 제자리 걸음인 것 같아. 세월아 네월아 가는 것 같아. 서울이었으면 엄두도 못 냈을걸. 대전이니까 이렇게 다니지. 나 등에 땀 나는 것 같아.
너 앞치마 내 거 아닌데? 젖으면 어떡하지? <laughs> 말려서 줄까? 빨아서 줘야 되나? 와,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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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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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너무 더워. 우와, 여기 횡단보도 짱 넓어. 네 개나 있어. 여기 앞에 보이는 게 한빛탑. 요 옆에 보이는 게 뭐야? 뭐더라? 뭐라 했는데? 아무튼 이 건물 뒤쪽에 있어요. 아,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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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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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성심당, 성심당, 우회전. 아이씨, 모기 물린 것 같아. 성심당 써있잖아, 성심당. 모기가 너무 많은 것 같아. 분명히 씻고 나왔는데. 성심당, 성심당, 성심당 빵집 왔어. 뭐 먹지? 우유도 있고. 파니니 있다, 파니니. 이거 맛있어. 성심 순크림빵. 가격은 이천 원이네. 이거 피소고마. 튀김, 튀김 안에 고구마. 결국에는 기름기 많은 것만 샀어. 소세지빵이랑 꽈배기, 찹쌀 도너츠. 이렇게 낮에 라이딩하니까 좋다. 네? 일찍 퇴근하니까 해질 생각이 없네. 해질 생각이 없어. 끔찍하다. 아직 폭염이 안 와서 그렇지. 폭염 와봐. 이 한 여덟 시까지 더워. 여덟 시까지.
벌레도 없어, 벌레도. 저녁에 타면 벌레 겁나 많다고. 어, 초파리 막, 어, 황사리 막, 어? 가방이 없어갖고 여기다가 매달아야 될 것 같아. 기다려봐. 짐받이 있어서 좋구만. 배가 고플 시간? 그래서 제가 오늘 빵 사갖고 가는 중이에요. 빵을 기름진 걸로 많이 샀어요. 기름 먹으면 힘내라고. <laughs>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조금만 힘을 냅시다. 핫도그 드실래요? 핫도그? 핫도그 먹을래? 핫도그, 핫도그. 완전 웃긴가요? 후랑크. 됐어, 핫도그. 핫도그, 핫도그. 핫도그를 들고, 빵도 들고, 비도 안 왔고, 다 왔어, 다 왔어. 다행히 빵 사러 갔다 오면서 비가 안 와서 다행이야. 다 왔어. 수고했어. 아, 더워, 더워, 더워. 아, 더워, 더워. 아, 더워. 아! 씨발. 아파. 아씨, 아파.
괜찮아?
안 아파. 부들부들. 부들부들. 그거 먹어. 오빠 살 빼라고 사 갖고 왔어. 언니 빵 사왔어.
월넛 브레드.
몰라?
월넛 아니야? 그건 뭐야?
원래 브레드 사올 걸 그랬네.